안녕하세요. 저희는 시원한 바다가 보이는 장생포 고래박물관 앞에 나와 있는 고래방송국 리포터 지미호,
유은율입니다. 와, 장생포 안에 있는 푸른 바다를 보니까 제 마음도 덩달아 시원해지는 것 같아요. 아, 근데 그건 그렇고 장생포 고래박물관 안에는 하늘을 날아다니는 신기한 기차가 있다고 하는데 그게 뭔지 아시는가요?
그럼요. 제 손가락만 따라오세요. 여기, 저기, 저기, 저기!
어?
<laughs> 바로 장생포 고래관광단지 안에 있는 장생포 모노레일인데요. 고래박물관을 출발해 고래문화마을을 거쳐서 다시 박물관으로 돌아오는 총 1.3km의 순환형 노선의 모노레일인데요. 장생포 모노레일은 지상 3에서 5m에서 장생포 앞바다, 고래문화마을, 울산대교, 울산공단 등을 한눈에 조망할 수 있는데요. 특히 아름다운 숲과 관광지를 동시에 즐길 수 있는 것이 장생포 모노레일의 가장 큰 매력 포인트입니다.
그럼 모노레일 하나면 장생포의 관광지를 모두 볼 수 있는 거네요.
그럼요.
그럼 지금 이곳에서 한번 장생포로 삼행시, 모노레일로 사행시를 해볼까요?
좋아요. 그러면 제가 먼저 오늘 띄워드릴게요.
네?
장,
장생포에 대해서 궁금하신가요?
생,
생생한 장생포의 이야기를 듣고 싶으신가요?
포.
포장된 상자를 설레는 마음으로 열듯이 저희가 장생포의 이야기를 술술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좋은데요?
자, 그럼 이제 선생님 차례예요.
네,
제가 모노레일로 운을 띄워드리도록 할게요.
좋습니다.
모,
모르는 사람은 있어도 한번 타보면 그 매력에 푹 빠진다고 하죠.
노,
노는 것을 좋아하는 아이도 휴식을 즐기고 싶은 어른도 Let's go!
레, 일.
일단 한번 타러 가 보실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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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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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오늘 이렇게 하늘을 슝슝 날아다니는 신기한 기차 모노레일을 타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은율이가 시작할 때 포장 상자를 열듯이 설레는 장생포를 소개시켜준다고 했었는데요. 우리가 기존에는 걸어다니면서 보았던 장생포를 모노레일을 통해서 보니까 또 다른 매력이 느껴졌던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사랑하는 딸과 함께 모노레일을 탈 수 있어서 세상 제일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은율이는 어땠어요?
저는요, 오늘 엄마와 함께 모노레일을 타면서 둘만의 신나는 데이트를 즐겨서 참 좋았고요.
<laughs>
다음에는 코로나가 없어져서 다른 사람들과 함께 모노레일을 즐겁게 즐기고 싶어요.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모노레일을 꼭 한 번씩 즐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저희는 고래방송국 리포터 지미호,
유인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